안녕하세요. 나라라 밀리언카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밀리언카 홈페이지를 개설했기 때문에 주소창에 millioncar.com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차량 검색해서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KG모빌리티 쌍용, 구쌍용이죠. 렉스턴 차량 되겠습니다. 렉스턴W 차량 되겠고요. 예로부터 그 쌍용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전 무쏘가 무보링으로 60만, 70만까지도 잘 달렸다 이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명맥을 이어온 그 SUV, 전통 SUV에 대한 그런 마음 때문에 그 렉스턴 차량 굉장히 인기 차종이죠. 중고 차량에서 굉장히 지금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가성비 좋은 쌍용 차량 찾고 계신 분들 위해서 오늘 총 5대 가성비 좋은 차량 5대, 가장 최근에 입고된 차량으로 9월에 입고된 차량들 위주로 5대 준비했습니다. 그럼 가성비 좋은 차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G모빌리티 쌍용 렉스턴W 2.0 사륜 어드벤처 에디션이고요. 550만원입니다. 14년 최초 등록, 15년 각자 17만 5천 킬로 흰색 차량이고요. 9월 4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때까지만 해도 렉스턴 굉장히 고급 차량이었죠. 그 모하비랑 비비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 전 슈퍼 렉스턴은 모하비랑 삐까삐까하게 그 라이벌 구도가 살짝 있었죠. 하지만 조금 지나면서 모하비가 좀 더 올라가긴 했죠. 하지만 이 렉스턴W 차량도 굉장히 고급 차종입니다. 굉장히 고급 차종에 속하는 SUV이기 때문에 그래도 산타페 소렌토보다는 그래도 윗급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2열 송풍구, 엔진룸, 그리고 적재함, 트렁크 공간 되겠습니다. 타이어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요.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0 사륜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570만원, 병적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 엔진 미션은 뭐 볼 것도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 13년 최초 등록 17만 3천 킬로 검정색입니다. 원래 쌍용차들이 부식이 있었으면 부식이 있었지 엔진 미션은 차가 다 바스라질 때까지도 엔진 미션은 양호한 편입니다. 예전에 체어맨을 가지고 오신 고객님이 체어맨이 40만 킬로, 50만 킬로 됐는데 엔진 미션은 너무 멀쩡한데 부식이 심해서 이렇게 자키를 뜰 수가 없다. 그분은 약간 자기 자가정비를 많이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차량 관리를 많이 잘 하셨겠죠. 그랬으니까 40만, 50만 킬로 탔겠죠.
40만, 50만 킬로까지 탈 정도면 많이 관리하신 분인데, 그래도 차가 썩었으면 썩었지 엔진 미션은 멀쩡하다. 그래서 이 쌍용차들 보실 때는 하부 부식을 좀 잘 눈여겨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9월 11일에 입고된 차량, 검정색 굉장히 멋있습니다. 지금 봐도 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크롬 휠 너무 컨디션 완벽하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전동 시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이 차량 컨디션 너무 좋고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 잘 된 차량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같은 연식, 같은 주행거리 뭐 이렇게 하더라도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 차가 너무 좋습니다. 뭐 주행거리가 짧고 연식이 좋아도 관리가 안 되어 있으면 차가 별로 안 좋은데, 주행거리가 많고 뭐 20만 킬로 넘어가고 연식이 더 돼도 차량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 그 차량이 더 좋습니다. 뭐 동일한 조건에서 보면은 똑같은 컨디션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연식 높고 키로수 적은 차량이 좋겠지만 그런 차량이 드물죠. 다 개개인마다 운행하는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앞 양도 뒷도어 앞도어 도장, 조수석 앞도어 도장, 경미한 판금 도색은 있을 수 있습니다. 별다른 특이사항 없는 걸로 확인됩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0 이륜 네, 럭셔리 차량이고요. 570만원입니다. 15년 최초 등록 18만 8천 킬로 검정색 9월 19일에 입고됐습니다. 이 정도 이렇게 연식이 있는 차량이라면 그렇게 크게 뭐 주행거리를 따지기보다는 차량 컨디션을 보는 게 제일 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관리 상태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보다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트렁크, 엔진룸, 타이어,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휀더, 도어까지 이렇게 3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0 사륜의 프레스티지 옵션이고요. 770만원입니다. 770만원, 13년 최초 등록 14년 각자 11만 2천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짧은 편이고 회색 차량입니다. 9월 24일에 입고됐고요. 회색 차량 굉장히 멋있는 색상 되겠습니다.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한 색상이죠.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전방 센터페시아, 2열 공간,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계기판, 사진이 많진 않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특이사항도 없습니다. 특이사항 없는 차량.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차량 2.2 사륜입니다. 2.2 사륜이고 렉스턴W 중에서 후기형으로 들어가서 2.2 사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980만원입니다. 16년 최초 등록 16년식 15만 6천 킬로 흰색 차량 9월 22일에 입고됐고요. 외관 정말 깔끔합니다. 흰색 차량 이쁘고요. 엔진룸 그리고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핸들도 굉장히 세련된 스포티한 느낌이고요. 기어봉, 핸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2열, 그리고 열선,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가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이게 지금 내비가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비가 안 되고 오디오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비가 기능이 들어가 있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쌍용 차들은 이렇게 내비가 된다고 해도 업데이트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휴대폰 거치대로 휴대폰으로 내비 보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타이어 굉장히 좋죠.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메모리 시트, 트렁크 공간, 그리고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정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 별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밀리언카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